병원에서 지금 바로 이렇게 택시 타고 와서 또 바로 나가야 되는데, 예, 제 친구가 예, 저하고 나이가 동갑내기입니다. 예, 한국 나이로는 칠십오 세고 국내 나이 칠십사 세인데 일월 달에 갑자기 돌아 세상을 갑자기 떠났어요. 아주 건강하게. 그래서 그 친구를 보내고 나서 친구가 여행 가던 날을 이렇게 시로 올려봤습니다. 예, 제 시낭송은 우리 한상희 권사님이 오늘 낭송하셨던 한국 시낭송의 원장님이세요. 거기 제가 일기 수강생입니다. 제가 오늘 잘하고 못하고 해서 우리 한상희 권사가 어떻게 잘 가르쳤는가 아마 판가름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친구가 여행 가던 날, 이정균. 엄동설한에 바람 소리 들린다. 세월이 방향을 가리킨다. 친구가 별이 되어 여행을 떠났다. 한 폭의 무지개 그림 그려놓고 떠났다. 그가 남긴 가족들 이야기, 친구들 이야기. 창문에서 물소리가 들린다. 콧등이 시린 엽서 한 장 바람 소리. 멀리서 아쉬움으로 남는다. 친구가 여행 가던 날. 감사합니다.